안녕하세요, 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리미어 프로로 영상 편집 시 노트북이나 다른 피씨로 이어서 작업하는 방법하고요, 팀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과 협업하는 방법에 대해 남겨놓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다른 피씨에서 이어서 작업하는 방법과 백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일반적으로 여러 개의 파일을 불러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다른 피씨에서 작업을 하시려면 편집에 사용한 모든 파일을 똑같이 이동하셔야 합니다. 한 폴더에 모든 파일이 있다면 그나마 편하겠지만 다른 폴더에서 가져온 파일들은 하나하나 찾아서 이동을 하셔야 합니다. 또 파일의 경로가 달라지면 다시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불편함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함을 그나마 편리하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남겨놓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에서 편집 작업을 하시다가 어, 다른 피씨로 이동해서 작업을 더 이어서 하시고 싶으실 때는 자, 위에서 파일, 프로젝트 관리자, 영어로는 프로젝트 매니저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설정을 하시고 저장을 해서 그 저장 파일을 옮겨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편집 시 사용하신 시퀀스를 어떤 거를 가져가실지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결과 프로젝트에서는요, 파일 수집 후 새 위치의 복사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쪽에서는 특별한 상황이 아닌 이상은 요것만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저장 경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옵션에서는 자, 사용하지 않는 클립 제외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프로젝트 파일로는 불러왔지만 이 시퀀스 상에서는 사용되지 않은 클립은 빼고 저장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편집을 이어서 하실 경우에는 이거를 체크를 해제하시는 게 더 좋고요. 백업을 하신다면은 체크를 하고 저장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오디오 맞추기 파일 포함은 변환된 오디오 파일을 포함한다는 얘기입니다. 특별한 상황이 아닌 이상은 체크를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자, 미리 보기 파일 포함은 효과나 영상이 많아지면은 이런 식으로 빨갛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렌더링이 돌리면 이 부분만 녹색으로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포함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일반적으로는 체크를 그냥 해주시면 되고요. 클립 이름과 일치하도록 미디어 파일 이름 바꾸기는 프로젝트 파일에서 이렇게 이름을 변경하였을 때 이름을 변경한 대로 해당 클립도 변경해서 갖고 올지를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네, 역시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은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디스크 공간에서 자, 사용 가능한 디스크 공간이 나와 있고요. 여기서 계산을 눌러주시면 이걸 저장했을 때 예상 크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은 십팔 점 삼사 기가로 나와 있는데요. 십팔 점 삼사 기가가 들어갈 수 있는 외장하드 또는 클라우드 공간이 있어야겠죠.
자, 여기서 이렇게 예상 용량을 확인하시고 확인을 눌러 두시면 이런 식으로 미디어를 복사한다고 나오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완료가 되면 이렇게 복사라고 써 있고 이렇게 폴더가 생성이 되고요. 아까 선택했던 대로 프리뷰 파일들이 모두 다 복사가 되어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사용했던 영상들이라든지 오디오 소스, 이미지 소스까지 전부 포함돼서 이렇게 다 복사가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이 전부 모든 파일을 복사하셔서 외장하드나 클라우드에 올리시면 다른 피씨에서 편집을 똑같이 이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팀 프로젝트로 다른 사람들과 공동 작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남겨놓겠습니다. 프리미어 프로의 팀 프로젝트를 활용하면 다른 사람들과 같이 편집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사용하실 영상 클립과 소스들을 서로 공유하시면 되는데요. 각자의 피씨에 소통이 원활하도록 폴더 트리를 맞추시거나 클라우드 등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작업 내용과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는 있지만 경험상 클라우드를 통한 작업이 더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하시면 어차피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백 기가 제공받기 때문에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통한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사용하시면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파일이라는 폴더가 생성이 됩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폴더인데요. 예, 팀 프로젝트라는 폴더를 제가 미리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웹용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제가 만든 폴더가 동기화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폴더를 공유를 해야겠죠. 자, 여기서 공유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서 초대를 눌러줍니다. 자, 여기서 추가하실 분의 그 어도비 계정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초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음, 다른 클라우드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권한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편집을 같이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편집 가능으로 해놓고요. 그래서 초대 버튼을 눌러줍니다. 저와 작업자가 이렇게 두 명 공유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프리미어 프로를 실행을 해 주시고요. 자, 실행을 하시자마자 여기 새 팀 프로젝트를 클릭을 해 주십니다. 자, 팀 프로젝트 이름을 자, 이렇게 적어 주시고요. 자, 옵션이나 뭐 스크래치 디스크, 인덱스 설정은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자, 테스트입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협력자 편집이라고 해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협업하실 분의, 공동 작업을 하실 분의 계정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초대를 눌러주시고요. 초대 보류 중이라고 나옵니다. 자, 잘못 입력하셨거나 아니면은 작업자 취소를 하실 때는 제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팀 프로젝트에 가입을 했다는 안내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자, 먼저 시퀀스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시퀀스를 만들어 주시고요. 아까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통해서 공유한 영상 파일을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갖고 왔고요. 이거를 타임라인에 이렇게 붙여 넣겠습니다. 자, 클라우드를 통해서 이렇게 영상을 갖고 왔고요. 이렇게 변경된 내용을 이제 작업자에게 전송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 변경 내용 공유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 주시면요. 여기다 설명을 해줍니다. 추가하고 공유를 클릭을 해 주십니다. 그 다음 작업자 컴퓨터에서는 팀 프로젝트 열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같이 공유된 팀 프로젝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시퀀스를 열게 되면은 다른 분의 피씨에도 이렇게 똑같이 클립이 적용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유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다시 또 알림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수정이 되었다는 안내 문구가 나오게 되면요. 이쪽에 최신 변경 내용 가져오기를 통해서 자, 이렇게 되면은 다른 컴퓨터에서 작업했던 내용을 그대로 가져와서 작업을 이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미디어 브라우저 패널에서 이렇게 작업 버전 상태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팀 프로젝트 버전을 클릭을 하시면은 우리가 작업했던 버전별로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정을 해서 전송을 했거나 전송을 받은 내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 주석에도 이렇게 아까 코멘트를 남긴 것들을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사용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미디어 매핑 자체가 자동으로 처리되고 있습니다. 팀 프로젝트는 기본적으로 인터넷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가능한데요. 어, 편집을 하다가 인터넷이 끊겨도 편집 작업은 그대로 가능합니다. 다시 인터넷이 연결되면은 그때 공유를 해주시면 됩니다. 인터넷 연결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공유 기능과 협업이 되진 않지만 편집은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도비 미디어 인코더와도 연동되어서 바로 영상을 내보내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도비 미디어 인코더를 실행을 해 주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프로젝트를 선택을 하시고요. 시퀀스를 선택하셔서 대기열로 가져오기. 자, 대기열로 가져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인코딩을 눌러 주시면요. 이렇게 바로 인코딩을 하셔서 영상으로 내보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